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재일의 십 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패권 전쟁에서 미국하고 중국이 누가 이기냐? 패권이 뭔데? 패권이 뭘까? 사람들이 패권 가면 제일 센 놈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패권은 그런 의미가 아니거든요. 패권은 자국의 화폐를 딴 나라들이 쓰게 할 수 있는 힘, 그리고 교통로, 무역로를 장악한 힘, 이 두 개가 세계 질서, 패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원하고 상품을 왔다 갔다 하는 걸 관할하고, 그러니까 자국의 화폐로 상품과 자원이 결제되게 한다는 건 자기네들은 여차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 돈 찍으면 된다. 돈 찍으면, 그러니까 마르지 않는 금강을 가지고 있다. 그게 패권국의 프리미엄이고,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그렇게 다른 나라들한테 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북한한테 뭘 하죠? 패권국 미국은? Blockade, 봉쇄. 항, 니네 항구에 우리가 허락하는 물건 말고는 왔다 갔다 할 수 없어. 이게 패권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항구를 여닫을 수 있는, 자기 항구뿐만 아니라 남의 나라 항구도 왔다가 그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거기다가 이제 자기네들 화폐를 하는 게 이게 결국은 패권국의 패권의 의미인데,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 중국이 전 세계 바다를 미국 대신 관장할 수가 있다? 불가능. 일단은 해군력이 그렇게 세지도 않음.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될 수도 있, 있겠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택도 없는 얘기고, 두 번째, 금융, 금융에 있어서 우리가 뭐 가장 중요한 석유, 식량 이런 거 위안화 가지고, 위안화 들고 와서 식량 주세요 그러면 누가 식량 줘? 달러 가지고 와야지. 그거를 달러가 아니라 위안화로 바꾼다? 지금? 지금 그럴 수 있는 힘 중국 없다. 나중에, 나중에 전 세계 바다를 중국이 관할, 관할할 수 있는 해군력과, 그리고 위안화 줄게 석유다오, 구리다오, 철다오, 뭐 별, 별의별 자원을 다 위안화로 세계 전 어디서든 구할 수 있는 힘이 중국이 생기면 그때 중국이 패권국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분위기가 아니죠? 택도 없는 얘기다. 지금은 패권 질서는 아직은, 아직은 미국의 패권 질수, 질서일 수밖에 없는 시기다. 아직까지는. 그런 거지. 일단 뽕쳐 맞은 거지. 뽕쳐 맞은 거고, 역사의식이나 이런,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정도로 할 수 있는 힘이 된 거 아닌가? 그리고 지금 국력으로 보면 이제 남중국해 구단선 안에 있는 이 바다, 요 해, 바다만큼은 내가 관할할 수 있는 거고, 이 섬들은 다 우리 거고, 대만, 뭐, 요, 일, 이 지역 패권 국가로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정도를 시도를 하는 거고, 이제 그 일 대일, 일 대일로, 일 대일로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구대륙에서 자기네들의 영향력을 확보, 확대하면서 자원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구대륙에서 베트남이 오케이 하나? 인도가 오케이 하나? 그럼 뭐 러시아가 중국아 걱정하지 마, 석유는 우리가 확실히 대줄게 뭐 이러나? 식량은 구대륙 어떤 국가들이 중국을 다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게 있나? 아니지. 그러니까 중국은 중국은 지금 현재로서 확실한 자기 동맹을 만들어 놓지도 않은 상태에서 너무 힘자랑을 했지 라고 얘기를 하면 중국 애들은 섭하겠지. 미국한테는 뭐 왜 그래 그럴 수도 있는데, 미국 애들이 어 이제 중국이 너무 도전적이야 라고 느끼고 더 시간이 지나가면 중국한테 뒤집히겠어 라고 느낀 순간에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라고 나온 거지. 나는 중국이 시진핑이나 기타 등등이 자기네들이, 자기네들이 커서 미국이 중국을 경제 제재라거나 기타 등등 미국의 출혈이 너무 커서 미국도 자연스럽게 패권국을 중국으로, 중국이, 중국의 이렇게 계속 성장을 막거나 방해하는 행동은 못할 것이다라는 판단을 했는데, 미국이 무슨 소리야? 우리는 할 수 있어. 결국은 그렇게 된 거지. 뽕쳐 맞아서 상황 판단 잘못한 거지. 언제나 상황 판단은 잘못할 수 있다. 특히 이렇게 상황 판단을 잘못하는 거에서는 우리는 힘세 으쌰 으쌰 하는 분위기에서 아니 우리 아직 미국한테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아직 우리 힘 약해요. 족밥이에요. 이거를 그런 거 그러니까 group thinking이라고 하는데 집단 사고 속에서는 누군가가 쓴소리를 잘 못하게 되지. 뽕쳐 맞으면 답이 없어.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부국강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생산을 생산력의 중심이자 교역의 중심이자 군사력의 중심 국가. 지금 우리가 쓰는 물건들 이 원천 기술 주로 어디서 나와요? 미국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가치사슬 체계라고 하는 거, 지브이씨, 글로벌 가치세계, 가치사슬 체계라고 하는 거에서 미국은 자원과 기술과 생산력 그리고 시장까지 통합되어 있는 거의 유일한 국가고, 그리고 금융결제 시스템도 관장하는 나라에다가 군사력까지 가지고 있죠. 이 패권이 넘어가는 게 영원한 건 없지만 이 패권이 이 패권을 대체할 만한 세력은 아직 눈에 그 근처에 가는 나라도 있지도 않고 중국은 더더군다나 아니다. 그래서 뭐 식량이 됐건 에너지가 됐건 생존에 필요한 기초, 그리고 생산에 필요한 생산 도구, 생산 기술, 그리고 특허권 이런 거에 대해서 중국이 방법은 있을 수 있지. 훔쳐와서. 훔쳐와서 그러면서 구, 지금 국제 질서에 있는 특허권이라든지 국제 특허권, 뭐 지적재산권 이런 것들 다 무시하고 훔쳐와가지고 생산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러면 뭐가 다친다? 시장이 다친다.
그, 그거를 다 뿌리칠 수 있는 힘이 중국에 없는 상태에서 과연 중국이 미국하고의 대립을 통해서 대립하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다? 그럴 수 있는 상황은 없다. 그렇게 봅니다. 아직은 미국의 시기. 최소한 이천오십 년까지. 여기까지.